안녕하세요, 고래사냥입니다. 오늘도 리플 XRP 시장부터 주요 뉴스까지 정리해 드릴게요. 요즘 시장 보면 불안하신 분들도 많죠. 하지만 오늘 데이터와 뉴스 흐름을 보면 방향이 조금씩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XRP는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어요. 자, 바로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XRP 가격은 4,351원입니다. 하루 변동률은 2.54, 57 정도 되네요. 그리고 거래량은 지금 8,800만 개, 그 다음에 거래대금 3,800원 정도 수준입니다. 오늘 고가는 4,354원, 저가는 4,221원. 가격이 비교적 좁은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고 상단 돌파 시도 중입니다. 볼린저 밴드 한번 보실까요? 지금 상단은 4,376원, 중심은 4,163원 정도 되고 하단은 3,950원 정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가격이 움직일 수도 있는 고무줄통이에요. 지금은 상단이 거의 닫고 있어서 매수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단을 뚫으면 단기 상승세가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RSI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수치는 61입니다. RSI는 투자자의 심리 온도계죠. 보통이 50 중간인데 지금은 61이니까 조금 뜨거워지고 있는 구간이에요. 즉 매수세가 늘고 있다는 뜻이겠죠. 한마디로 요약하면 지지선은 4,150원, 저항선은 4,400원. 이 구간이 돌파가 확인되면 다음 목표는 4,800원에서 5,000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상승 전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즉 한번 들어가기보단 지지 확인 후 분할 매수 전략으로 좋은 자리예요. 보이셨죠? XRP 지지선은 잘 지켜내면서 다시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진짜 중요한 건 뉴스겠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뉴스는 바로 ETF 기관 자금이 어디서 들어오는가, 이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XRP 기관 매수의 3달러 재돌파 시도, ETF 기대감 최고조라는 제목이네요. 여기 있는 내용을 알려드리면 미국 SEC가 정부 셧다운으로 ETF 심사 잠시 멈춘 거 아시죠? 시장에서는 오히려 조용한 매집이 진행 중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피델리티, 블랙록 이 두 기관이 연기한 XRP ETF 이미 사전거래 시장에서 각각 18달러, 그 다음에 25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ETF가 승인이 안 났는데 벌써 가격이 움직인다는 건 기관 자금이 미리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ETF가 지금 실제로 들어오면 어느 정도일까요? 비트코인은 ETF 승인 후 90일간 138억 달러, XRP는 첫해 최소 50억에서 110억 달러 정도, 우리 돈으로 7조에서 15조 유입이 예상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전문가들은 ETF 자금 10억 달러가 들어올 때마다 XRP 가격이 약 700원씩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현실적으로 5달러에서 7달러 구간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예요. 현재 RSI가 62, 과열도 침체도 아니지만, 즉 매수세 유지 상태예요. 거래량이 유지되는 만큼 ETF 승인 발표가 나올 경우 순식간에 랠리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는 피보나치 확장 기준이 4.2에서 5.0달러까지 1차 목표로 잡고 있어요. 돌파 시 6.8달러에서 7.0달러까지 다음 저항선입니다. 자, 결국 핵심은 승인 그 자체보다 자금의 방향이에요. 기관 자금이 이미 움직이고 있고 XRP는 그 유입 통로가 열리는 순간 시장 주도 코인으로 다시 올라올 수 있을 겁니다. ETF 기대감이 이렇게 커지는 이유, 단순히 가격이 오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자금이 들어가는 기반 구조, 즉 글로벌 경제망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 퍼즐의 마지막 조각, 바로 스위프트와 XRP 연결 가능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링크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입니다. 어느 곳에 들어도 열려 있으니까요. 편하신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모바일 링크 들어오실 경우에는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PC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입니다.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도와드리고 있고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공유방에서는 금전 요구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정보 공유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드립니다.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스위프트 CIO의 대응은 XRP의 큰 변화가 진행 중임을 보여줍니다라는 제목이에요. 여기 있는 내용을 간단히 얘기하자면 스위프트는 XRP와 통합한다. 그럼 리프트가 된다는 거죠. 그들은 아직 말하지 못할 뿐이다. 그 근거는 스위프트의 최고 혁신 책임자 톰 짜샤크와의 실제 대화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XRP 관련 질문인 부정도 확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NDA, 즉 비밀 유지 계약 때문이죠. 또 공유된 이미지에는 코르다, GPI, XRP, 레저가 하나로 연결된 결제 흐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건 단순 송금만이 아닙니다. 스위프트가 지금 단순 송금 네트워크를 넘어 유동성 처리형 결제망을 진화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실존의 스위프트는 은행 간 송금 정보를 전달만 했습니다. 실제 돈은 며칠 뒤에야 움직였죠. 하지만 XRP가 통합되면 송금 결제가 5초 이내로 끝납니다. 수수료는 100분의 1 수준이죠. 이게 가능하면 결제 시장과 판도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죠. 지금 XRP가 받은 프리미엄, 바로 이 실상 기대 때문이죠. 이런 흐름을 실시간으로 캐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고래사냥 공유방에서는 ETF 일정, 고래 매집, 스위프트 관련 속보까지 매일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모바일 PC 링크 두 개 있습니다. 모바일은 전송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PC는 번호 입력 후 전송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100% 무료입니다. 무료. 오늘 XRP 정말 의미 있는 자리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ETF 기대감이 자금 흐름을 만들고 스위프트 연동 루머가 실상처럼 받쳐주고 있어요. 지금은 기술적, 펀더멘털이 동시에 맞물린 구간입니다. 이럴 때 기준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희 고래사냥 공유방에서는 지지, 저항, RSI, MACD, 볼린저 밴드 해석, 그리고 피보나치, 일목균형표 등 기초부터 실전까지 정리된 무료 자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 눌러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이 한 번이 투자 기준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은 우리 여러분이 필요하신 거고, 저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래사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